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샤이니 태민, 엑소 백현과 카이, NCT 태용과 마크, 웨이션브이 루카스와 텐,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된 칠 인조 그룹 슈퍼엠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슈퍼엠은 기존 다인원 그룹에서 몇 명이 함께 선보였던 유닛과는 달리 기존 그룹에서 한두 명씩 선발을 해 아예 다른 그룹을 만드는 이름하여 연합 형식으로 이루어진 그룹입니다. 단순히 생각하면 여러 그룹의 팬들이 모였으니 팬덤 최강의 그룹이 될 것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슈퍼엠 멤버 중 누구의 팬이라도 이 활동을 반갑게 환영하기엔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먼저 태민은 이천팔 년, 백현과 카이는 이천십이 년에 데뷔하여 각각 데뷔 십이 년 차, 데뷔 팔 년 차에 접어든 아티스트입니다. 태민과 백현은 솔로 앨범도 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다시 데뷔 일 년도 채 안 된 후배 멤버들과 함께 시작하는 것은 이른바 인지도 이용으로 쓰는 것 아니냐 하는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NCT 태용과 마크의 팬도 박수치지 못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육 년 데뷔한 마크와 태용은 NCT U, NCT 일이칠, NCT 이공일팔 등으로 활동한 탓에 이번이 각각 다섯 번째, 네 번째 데뷔입니다. 마크는 그간 NCT 드림 활동까지 하며 졸업을 하기도 했고요. 팬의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웨이션브이는 더욱 그렇습니다. NCT 프로젝트의 일환이긴 하지만 한한령으로 중국에서 활동하는 데에 제약이 있자 다른 그룹과는 달리 엔시티라는 타이틀을 떼고 활동하는 에이션브이인데요. 아직 데뷔한 지 일 년도 안 되었는데 그룹 멤버 두 명이 다른 그룹에서 활동한다니 당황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제일 큰 반감 요소는 이것입니다. 슈퍼엠은 해당 멤버들의 성공적인 활동을 목적으로 하기보단 에스엠이라는 회사의 브랜드 강화와 홍보 목적 같다는 점입니다. 슈퍼엠의 뜻은 Super Matrix and Master라고 하는데요. 사실상 에스엠으로 보이기도 하는 그룹명인데다가 matrix가 임신한 동물을 의미하는 라틴어의 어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에스엠은 특히 이수만은 에이치오티 때부터 멤버 로테이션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티스트 개별의 매력을 부각시켜 주목받게 하기 전에 에스엠이라는 브랜드, 에스엠이 만들었다는 그룹이라는 것만으로도 주목할 수 있는 회사 브랜드 힘을 구축하기 위해 애쓰고 있는 거죠. 이천십 년 김영민 사장은 이런 내용의 인터뷰를 합니다. 소녀시대는 언젠가 소멸되겠지만 또 다른 그룹이 대체할 겁니다. 예전에는 보아나 동방신기를 개별 아티스트로 봤지만 이제는 에스엠의 아티스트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에스엠이란 브랜드가 자산 가치를 갖게 된 셈이죠. 적어도 에스엠은 이때부터 브랜드의 중요성에 대해 인식을 했고 그것을 강화시키기 위해 노력을 했겠죠. 그러니 아마 지금의 슈퍼엠이 일회성 프로젝트가 아니라면 이 슈퍼엠 멤버는 바로 내년만 봐도 로테이션이 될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엑소 백현은 내년 군입대를 앞두고 있고 내후년이면 태민도 군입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에스엠이 올해 시월 데뷔 준비를 하는 그룹에 군입대를 생각하지 못하고 멤버를 구성했을까요? 끝으로 이수만은 슈퍼엠을 통해 우리가 준비한 최고의 에스엠피를 보여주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에스엠피, 에스엠 뮤직 퍼포먼스입니다.
에스엠이 만든 그룹 슈퍼엠이 미국 시장에서 선보일 에스엔피, 멤버들을 위한 그룹일까요? 에스엠 브랜드를 위한 그룹일까요? 에스엠 관계자도 이런 부분을 걱정하고 있는 팬들의 반응을 알아 답했습니다. 우리는 팬들과 아티스트가 걱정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다. 그 걱정을 만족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잘 만들어진 콘텐츠로 모두를 만족시키려고 하며 자신도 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